예수께서 즉시 일러 가라사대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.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.
아멘.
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. 잠언 일 장 삼십삼 절 말씀.
아멘.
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. 시편 백이십일 편 이 절 말씀.
아멘.
아멘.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. 시편 삼십사 편 십구 절 말씀.
아멘.
아멘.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. 시편 백사십육 편 이 절 말씀.